한국 드라마 특징 인물편. 남자 주연. 보통 재벌 이 세이거나 아버지 회사의 차기 회장이다. 초반에 진짜 재수없는 성격이지만 여주를 만나면서 점차 변하게 된다. 여자 주연. 남주와는 반대로 서민이거나 남주 아버지 회사의 직원이다. 똑부러진 성격이라 필요할 땐 할 말은 한다. 남주의 변화의 주원인이 된다. 남주 집안 사람. 집안 사람들이 하나같이 엄격하다. 처음부터 남주가 여주랑 이어지기를 적극 반대하는데 특히 남주 엄마가 반대하는 경우가 제일 많다. 여주 집안 사람. 없는 형편에도 불구하고 여주 뒷바라지도 해주고 결혼자금도 어떻게든 마련해준다. 부모님의 죽기 전 소원이 여주 결혼하는 것 꼭이다. 다음에 또 만나요.